안녕하세요, 열쓰입니다. 오늘은 이 갤럭시 노트9, 노트 8을 가지고 속도 비교 테스트 진행을 해볼게요. 1년간의 갭 차이, 그 중에서도 이 배터리 게이밍의 차이는 확인하셨을 겁니다. 특히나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노트9 거의 곱절에 가까운 플레이 타임 뽑아냈어요. 아직도 안 보셨다고요? 네, 위에 나가는 링크 찍어서 확인하시고요. 오늘은 속도 비교 테스트 전에 두 기기 똑같이 공장 초기화 했습니다. 해서 거의 동일한 조건 맞춰줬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또 하나, 갤럭시 노트 9은 엑시노스 9810 여기에 8기가 모델로 테스트가 진행되고요. 엑시노스 8890 6기가 모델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이 칩셋뿐만 아니라 램에 따른 차이도 있을지, 멀티태스킹에도 차이가 날지 그것도 확인해 보시고요. 우리 간략히 설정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동일한 와이파이 소리, 위치 정보 외에는 모두 비활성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최대 밝기, 자동 밝기 꺼져 있고요. 이번 역시도 네이버 앱부터 구글 플레이 스토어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사용한 앱 없는 것도 확인하시고요. 자, 테스트 시작해 보도록 하죠. 여느 때와 동일하게 앱 실행 속도를 먼저 볼 거고요. 이게 너무 애매하다 싶으면은 in-app 내에서 앱 실행 속도를 체크를 할게요. 자, 첫 번째 네이버는 갤럭시 노트 9이 좀 더 빨랐어요. 포스트 실행까지도 모두 더 빨랐네요. 네이버 지도 한번 보죠. 네이버 지도 역시도 노트 9이 더 빨랐고요. 구글 지도도 마찬가지일까요? 아, 구글 지도는 조금 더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인스타그램. 네, 인스타그램 저 팔로우 좀 해주시고요. 인스타그램은 노트 8이 조금 더 빨랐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앱 봅시다. 게임에서는 조금 더 차이가 날까요? 말 끝나게 무섭게 로딩 속도 올라가는데 터치 실행 속도보다 로딩에서 더 큰 차이를 보이네요. 서브웨이 서퍼 실행을 해두고요. 다음으로는 템플런2입니다. 템플런2 역시도 노트9 로딩이 이건 더 빠르네요. 로딩 먼저 끝났고요. 실행까지도 노트 9이 먼저 마무리를 지을 것 같죠. 얘네들도 플레이를 해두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갈 텐데, 이 게임 재밌나요? 자, 다음으로는 아스팔트 9 레전드입니다. 늘 아스팔트 8 에어본으로만 실행을 하다가 9 이번에 처음 실행을 하는데 노트 9이 메인 화면까지 먼저 떴고 로딩을 시작했죠. 그리고 홈 화면도 먼저 진입을 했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플레이까지 해보도록 하지요. 플레이 해보면 로딩 속도는 비슷해 보이지만 실행 속도는 과연 노트 9이 훨씬 더 빠르네요. 빠릅니다. 앞선 웹서핑이라든지 인스타그램보다 이 게임에서 훨씬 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나머지 게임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차이를 보여줄까요? 자, 마지막 게임 배틀그라운드로 넘어갔죠. 배틀그라운드 펍지 로고가 뜬 것도 노트 9이 먼저 떴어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터치가 조금 더 느렸다느니 빠르다느니 그런 차이는 정말 눈 깜짝할 정도의 차이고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로딩 속도에서 훨씬 더 큰 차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100% 기계처럼 완벽하게 터치할 수는 없기 때문에 노파심에 드리는 말씀이고요. 자, 배틀그라운드 로딩이 먼저 끝나고 홈화면, 아이고, 옷을 좀 입힐 걸 그랬네. 일부러 저렇게 한 건 아니고요. 자, 다음으로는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서핑 앱 노트9이 먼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1번가 마찬가지로 홈화면은 노트9이 먼저 들어갔죠. 동영상 렌더링 속도는 훨씬 더 차이가 많이 나네요. 지금 full HD에 30프레임으로 렌더링을 했는데 노트9이 먼저 마무리를 했어요. 자, 이제 스트리밍으로 넘어갑시다. 유튜브 로딩 속도 빠릅니다. 네, 노트9이 전부 다 앞서서 실행을 했죠. 다음으로는 네이버 TV입니다. 네이버 TV 역시도 실행을 먼저 끝내고 영상 실행까지도 노트9이 마무리를 하네요. 자, 지금까지는 인스타그램을 빼고 모두 노트9이 빠른 모습 보여줬네요. 네, 넷플릭스도 마찬가지고요. 마지막으로 구글 플레이. 구글 플레이도 노트9. 실행 속도만큼이나 눈여겨봐야 될 게 멀티태스킹이죠. 네이버 앱 그리고 네이버 지도 모두 다 살아있어요. 노트9, 노트8, 구글 지도도 마찬가지고요. 나머지 앱들은 또 어떨까요? 개인적으로는 노트 시리즈 멀티태스킹 능력이 꽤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노트9 지금 둘 다 서브웨이 서퍼까지 아무런 이상 없이 이어오고 있습니다. 템플런2도 마찬가지고요. 다음으로는 아스팔트9인데 9 역시도 노트9, 노트8 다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 한번 봅시다. 배틀그라운드, 아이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서브웨이 서퍼 <laughs> 그리고 아마존 앱도 살아있고요. 11번가도 네, 아이고 살아있습니다. 다 잘 살아있어요. 동영상 렌더링을 했던 키네마스터도 살아있고요. 노트 8도 키네마스터 살아있습니다. 유튜브 진입을 했네요. 노트 9은 유튜브 살아있고요. 노트 8도 유튜브 잘 살아있습니다. 네이버 TV 문제없고요. 노트 8 네이버 TV 역시 문제없습니다. 지금까지 둘 다 리프레시 되는 앱이 없었습니다. 노트 9은 마무리를 했네요. 그리고 넷플릭스 노트 8 문제 없었고요. 마지막으로 노트 8의 구글 플레이 문제 없네요. 오, 차이가 그래도 좀 있습니다. 특히 이 게이밍 플레이 때 노트 9이 이 로딩 속도나 진입 속도 훨씬 더 빠르다는 거 보셨을 거예요. 뭐 6기가나 8기가나 멀티태스킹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죠. 물론 이게 테스트 때마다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속단하는 거는 무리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뭐 이 정도의 차이에서 굳이 내가 무리하게 돈을 쓴다, 혹은 나 저 정도의 차이라도 갈아탈래, 뭐 이건 어디까지나 또 여러분들의 선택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S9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엑시노스 9810을 사용하고 있죠. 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갤럭시 노트 9 그리고 갤럭시 S9 플러스를 가지고 테스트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더로그 열쇠였습니다. 바이! 야, 근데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오우, 겁나 오네. 아, 여러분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조심하세요. 네.